헝그리앱 티비.
매주 금요일 한 주간 유저들의 사랑을 받은 게임을 공개하는 시간이죠. 헝그리 모바일 게임 순위 탑 텐. 사월을 맞아 다양한 장르의 게임들이 출시돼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데요. 사월 둘째 주 순위는 어떤 게임들이 차지했을까요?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. 십 위는 넥스트플로어의 크리스탈 아츠 포 카카오가 차지했습니다. 넥스트플로어가 첫 퍼블리싱한 작품으로 시장에선 이미 합격점을 받을 정도로 인기몰이 중인 게임인데요. 섬세한 아트에 탄탄한 스토리 접목이 조화를 이룬 크리스탈 아츠 포 카카오의 활약, 앞으로도 계속해서 지켜볼게요. 구 위는 세시소프트의 창공의 수호자입니다. 얼마 전 배틀존 업데이트를 진행하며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데요. 배틀존은 유저들끼리 일 대일로 대결을 펼칠 수 있는 대전 지역으로 대전에 참가하여 승패에 따른 다양한 보상이 제공되는데요. 일 대일 대전을 즐기는 유저들의 취향을 제대로 저격해 이번 주 차트 순위에 오른 것 같네요. 사월 둘째 주 헝그리 모바일 게임 순위 탑 텐 팔 위는 컴투스의 컴투스 프로야구 이천십육이, 칠 위는 엠게임의 크레이지 드래곤이, 육 위는 네 시 삼십삼 분의 영웅포 카카오가 차지했습니다. 이번 주 오 위는 이펀컴퍼니의 천명입니다. 지난달 서비스에 돌입한 모바일 쓰리디 엠엠오알피지 천명이 기대 이상의 성적을 내고 있는데요. 지난 십일 일 구글 플레이스토어 최고 매출 순위 팔 위에 오르며 국내 게임 차트에 성공적으로 안착했습니다. 이어서 이번 주 사 위는 넷마블 게임즈의 콘입니다. 출시되자마자 모바일 게임 시장에서 가파르게 상승세를 보인 콘은 이번 주엔 사 위를 기록해 다소 주춤하는 기세지만요. 콘이 강조하는 듀얼 액션 시스템은 유저들에게 굉장히 매력적인 시스템인데요. 두 개의 캐릭터가 함께 전투하고 성장하는 시스템을 통해 기존 모바일 알피지에서 볼 수 없는 색다른 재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삼 위는 넷마블 게임즈의 이삼팔 케이비오입니다. 야구 시즌 개막과 함께 시너지를 발휘하고 있는데요. 실사 야구를 표방하며 뛰어난 그래픽으로 실제 야구 경기를 즐기는 기분을 만끽할 수 있어 더욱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. 이어서 이 위는 네 시 삼십삼 분의 로스트 킹덤이 차지했습니다. 네 시 삼십삼 분이 야심차게 내놓은 대작으로 출시 후 이틀 만에 구글 플레이와 애플 앱스토어 인기 순위 일 위를 석권하기도 했죠. 기세를 몰아 삼월 첫 번째 대규모 업데이트를 진행했고 지난 일 일 게임 내 컨텐츠 확장을 위해 두 번째 업데이트를 감행했는데요. 이렇게 유저몰이에 신경을 쓰고 있는 만큼 출시부터 지금까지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. 사월 둘째 주 대망의 헝그리 모바일 게임 순위 탑 텐 일 위는 어떤 게임이 차지했을까요? 바로 장수 게임이죠. 게임빌의 별이 되어라가 차지했습니다. 게임빌 측에서는 시즌사 별의 노래 업데이트 이후 새롭게 등장한 메인 캐릭터 각성 시스템 등이 호응을 얻고 있다고 하는데요. 지난 십사 일 구글 플레이 전체 앱 최고 매출 삼 위에 등극할 정도로 역주행 중인 게임입니다. 잘 키운 게임 하나 열 신작 안 부럽다는 말이 절로 나오는데요. 장수 게임의 힘을 보여주고 있는 별이 되어라. 계속해서 많은 사랑받길 바랄게요. 몇몇 대작 게임을 제외하고는 다양한 장르의 게임들이 골고루 인기를 얻은 사월 둘째 주 순위였는데요. 다음 주 순위가 벌써부터 기대됩니다. 헝그리 모바일 게임 순위 탑 텐 사월 둘째 주 순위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다음 주에 봬요.
헝그리앱 티비.